미국 사회에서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DEI의 기원과 발전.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 DEI는 특정 개인이나 단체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여러 사회적, 역사적 과정을 거쳐 발전해온 개념입니다. 이 글에서는 DEI의 발전 과정과 이를 형성하는 데 영향을 미친 주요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1. 다양성 diversity의 개념 등장. DEI의 기초는 1960년부터 1970년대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기는 민권운동이 절정에 달했던 시기로 인종차별을 철폐하고 동등한 기회를 보장하기 위한 노력이 활발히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1964년 민권법인 Civil Rights Act of 1964는 고용, 교육, 사회적 영역에서 인종, 성별, 종교, 출신 국가 등에 따른 차별을 금지하며 다양성 개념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같은 시기에 시행된 적극적 우대 조치인 Affirmative Action Program은 교육과 직장에서 소외된 집단의 대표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로 인해 다양성은 사회적 책임의 일부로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2. 형평성 equity의 확장. 형평성 equity의 개념은 다양성의 확장된 형태로 1980대부터 1990년대에 더욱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형평성은 단순히 동등한 대우를 넘어 사람들이 시작점에서 겪는 불평등을 인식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시스템적 개입을 강조합니다. 이는 모든 사람이 공정하게 자원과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교육 및 직장에서 공정한 정책을 만들기 위한 논의로 발전했습니다. 3. 포용성 inclusion의 중요성. 2000년대에 이르러 포용성 inclusion이라는 개념이 대두되었습니다. 많은 조직과 기업은 단순히 다양한 구성원을 확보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포용성은 조직 내에서 모든 구성원이 존중받고 자신의 아이디어와 기여를 통해 가치를 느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를 통해 다양성과 형평성이 실질적으로 조직 문화에 녹아들게 되었습니다. 4. 현대 DEI의 통합적 접근. DEI가 오늘날 통합된 개념으로 자리 잡은 것은 주로 2010년대 이후입니다. 전 세계의 기업과 기관들은 DEI 프로그램과 정책을 채택하며 대표성 강화, 공정한 시스템 구축, 포용적인 문화 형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인적자원관리학회 SHRM와 같은 영향력 있는 단체들은 DEI의 표준화된 실천 방법을 전파하며 글로벌 확산을 이끌고 있습니다. 5. DEI의 주요 공헌자들.
DEI는 특정 인물이 발명한 개념은 아니지만 여러 사회운동과 리더들에 의해 발전해왔습니다. 대표적으로 마틴 루터 킹 주니어 드라이브, 마틴 루서 킹 주니어와 말콤 X, 멜컴 X 같은 민권운동 지도자들은 인종평등을 위한 기반을 다졌습니다. 여성운동과 성평등을 주장한 페미니스트들의 노력은 형평성과 포용성 개념의 확장에 기여했습니다. 로즈벨트 토마스 주니어 박사는 다양성 관리의 아버지로 불리며 조직 내 DEI의 실천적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날 DEI는 단순히 개념을 넘어 사회정의와 평등을 실현하기 위한 핵심 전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는 역사적 배경과 사회적 요구의 산물로 기업, 교육, 공공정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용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DEI는 지속 가능하고 포용적인 사회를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